과 시민 몇 명이 모여서 책 읽고 토론한 게 국법법에 해당하는지 안 하는지 증인은 도대체 뭘 보고 어떻게 판단했습니까? 판단 근거가 뭡니까? 내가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국가가 판단합니다. 국가 증인이 말하는 국가란 대체 뭡니까? 변호사라는 사람이 국가가 뭔지 몰라? 압니다. 너무 잘 알지요. 대한민국 헌법제 1조 2항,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 있고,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! 국가란 국민입니다! 그런데 증인이야말로 그 국가를 아무 법적 근거도 없이 국가 보안 문제라고 단합하고 찌발발자듣어 증인이 말한 국가는 이 나라 정권을 강제로 탐탄한 일부 군인들, 그 사람들 아니야! 재판장님, 지금 변호인은 증인을 겁박하고 있습니다. 증인! 진술을 받아내는 과정에서 가혹행위, 즉 고문이 있었지요? 아닙니다.